아이, 뭐야, 또 비가 오잖아 이거. 씨. 에이, 비가 오네. 월요일인데. 하면 생각나는 그 사람. 네, 그 사람이 없죠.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비가 엄청 오네요 진짜. 바람도 엄청 불고요. 지금 여러분들은 비 오는데 나인봇을 타고 다니는 이런 미친 행동을 걱정할 텐데, 이게 또 방수가 되거든요. 어느 정도 방수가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타주면 참 좋거든요. 이제 월요일이니까 한국경제티비에서 tech 다이어리를 가죠. 오늘은 한국경제티비에서 이 tech 다이어리 코너에서 피카팟을 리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드론, 완구형 드론이죠. 텔로, 텔로를 이 실내에서 날려볼 거예요. 월요일은 이렇게 맨날 와서 방송하고 끝나고 또 미디어자몽 가서 녹화가 있죠. 드디어, 아, 오늘 화요일이죠. 네, 월요일 날은 제가 월요일대로 보내고요. 이제 다음 달 임플란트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투명 교정을 하고 있는데, 투명 교정을 일 년, 이 년 가까이 지금 이제 하고 있죠. 이, 네, 덧니가 상당히 심했고 부정교합이었는데 드디어 임플란트 코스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무서워. 영상 카메라, 원래 사진 카메라고.
아, 진짜요? 아이고, 화면 보고 싶다, 나도.
자, 오늘 소개할 카메라는요, 바로 알렉사 미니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쓰는 똑딱이보다 상당히 좋고요. 상당히 어려운 카메라입니다. 자, 이 제품에 대해서는 설명해 줄 텐데요. 이게 뭐예요? <laughs> 자, 여러분, smartphone으로 촬영하면 되는데 화질이 좋으려면 최소한 이런 카메라는 써줘야 어, 화질이 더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뭐 불닭볶음면 이런 걸로 찍기도 하는데 대여료가 라면값보다 비싸기 때문에 가끔 씁니다. <laughs> 네, 가격 한 육천만 원 정도 되는데 어, smartphone 짐벌 어, 이십만 원 기준으로 해서 <laughs> 장난 아니죠? 네. 자, 이곳은 무비 파킹입니다. 어, 차가 없을 때는 뭐 또 차 파킹, 여기 또 무비 파킹, 영화를 주차하는 곳인데, 어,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영화가 없다는 겁니다. <laughs> 오늘 여기 공간 리뷰를 왜 찍냐면 제 학교 동문이 여기 대표님이 <laughs> 네. <laughs> 여기서 지금 장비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뭐 레드 카메라부터 알렉사부터 뭐 여러 가지 카메라들이 있는데 가져가기에도 상당히 무겁고 가져갔다가는 또 감옥에서 볼 수도 있지만, 어, 방법은 제가 여기 와서 뭐 좋은 카메라로 영상 좀 찍고 뭐 그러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지금 또 이렇게 한번 왔는데, 여러분들 그 장비 예, 리뷰 제가, 제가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예? 예? <laughs> 이 완벽한 회사의 어떤 기본 조건은 어, 복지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직원들이 잘 먹고 잘 싸고 잘 싸워야 어떤 팀플레이도 잘 돌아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내가 산 초밥이라 맛이 더 있을 거야. 어? <laughs> 맛있지? 아주 그냥 우리 김 실장 아주 흡입을 하네, 흡입을 해. 어? 진공청소기야. <laughs> 아, 여행 영상 올리고 멋있게 올렸는데 이런 거 보여주면 구독자가 더 나가겠지? <laughs> 안녕하십니까, 웃기는 티비의 학교에서 강의. 오늘 백석대학교 저희 제자들에게 지금 영상 숙제를 내주고 있어요. 이거는 인서트예요. 응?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찍었던 영상의 앞부분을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제 말이 끝나면 저희 제자들이 막 이 중에 여러분들이 호감이 있는 채널이 있으면 가서 악플을 달아주셔도 되고요. 나한테 악플 달지 말고. 제가 제 유튜브에 아이티가 아닌 어, 어떡해. <laughs> 아무튼 그냥 저 학교에서 지금 강의하고 있거든요. 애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이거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건데, 제가 요새 뭐하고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 그냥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저희 제자들 한번 어떤 채널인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밤이 오면 공룡의 밤이오 박혜진입니다. 나오는 거 맞아?
지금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현진이라고 하고 유미디어 과대라고 합니다. 채널명은 예체인데 교수님 공부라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지스고요. 저의 채널 이름은 어, 미니미고요. 그 애기들이랑 노는 것입니다.
정모고요. 채널 이름은 스베고 주제는 게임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smartphone 미디어학부 김재웅이고요. 제 채널은 이제 영화 친구라고 영화를 소개해주는 채널.
안녕하세요. smartphone 미디어학부 양승민이고요. 양백마리로 소리나 음악 관련한 유튜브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노태훈이고 유튜브 채널 이름은 태훈티비고 음식 만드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는 노상찬이라고 이름을 활동하고 있고 또 모든 걸 리뷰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승호라고 하고요. 유튜브 승튜브, 남들이 잘 모르는 음악 같은 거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황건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황건이라고 하고요. 지금 양꽁이란 이름으로 종합 게임 하이라이트식 아니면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형이고요. 땡초티비라고 운영하고 있고요. 게임 영상을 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루붐이라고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제품 리뷰나 언박싱 같은 거 올리고 게임 영상도 가끔씩 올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재입니다. 대학생 스물한 살. 대학생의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로 놀러오세요. 찡긋.
채널명?
아, 나 어떡해.
아직.
네, 저는 이종현이라고 하고 어, 피아노 치는 것과 게임하는 걸 어, 지향하는 크리에이터가 될 생각입니다.
이러려고 얘기 드린 게 아니었는데.
안녕? <laughs> 강아지 잘 커?
네, 잘 크고 있어요.
강아지 이름이 뭐였지?
팽이요. 팽이 누나 보리입니다. 팽이 누나라고만 검색해도 나와요. 목욕하는 거 올릴 생각이에요. 지금 미용에서 생닭됐어요.
아, 진짜요?
<laughs>
초점 오른쪽 누르면 맞추시는 찍고 있나요? 어. 네, 안녕하세요. 뿌악티비의 뿌악입니다. 저는 보이는 라디오, 뭐 게임, 그리고 리뷰 같은 모든 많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로 놀러오세요.
어, 제가 대학교를 십 년, 십오 년 전에 잘렸거든요. 물론 학교를 두 번 다녔습니다. 제가 명지전문대 연극영상과를 이천 년에 졸업을 했고 편입을 했는데, 음, 그 학교를 다니다가 제가 호주에 잠깐 유학을 가서 제적당했어요. 그 기간 내에 등록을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 학점 남겨두고 대학교 졸업을 못했는데 오늘 이제 다시 재입학을 해서 졸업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너무 학교가 커. <laughs> 보통 오디오 사운드로 맞춰지는 방식인데 여기를 보면은 앵글 어셈블리를 카메라 앵글로 가고요. 그리고 타임 코드로 가져갈 거고요. 이렇게 해갖고 음. 상업용, 공업용 이런 드론들을 많이.
세상 여실이 어떡해. 세상에.
괜찮아요? 피자?
이제 후지 쓸 날이 얼마 안 남았네.
대충 위치 잡고 풀어.
그러니까요. 네. 영상 있을 때 아티스트는 안 올라가고 장비만 올리는 거예요.
다시 다시 맞춰볼게요. 다시 맞춰볼게요, 대표님.
즉 그러니까 청와대의 아쉬운 상황을 이용해서 일을 하자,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 문제는 아마 이제 법원 내에서 또 새로운 또 토크포인트일 수도 있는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뭐 관련된 속보가 있으면은 반장이 조금 더 뭐, 뭐 양반장이 체크하든 좀 다시 한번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고요. 자, 속보 하나 더 추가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오늘 그 케이비에스